지금 뭐 모여서 회의를 하나 봐요. 쟤네들이 다 집합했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음, 지금 다 모였어요. 아침에 회의가 있나 봐요. 아, 뭐 이 새들이 오늘은 쟤네는 또 무슨 새, 무슨 자잘한 새들이 쫙 강가에서 이쪽에 나무 쪽을 향해서 뭐 아침을 먹으러 왔는지. 아, 그나저나 쟤네들이 꼼짝도 안 하고 어, 회의를 오래 합니다. 오, 이제 뭐 막 움직임이 있습니다. 아, 물오리들이구나. 쟤네는 물오리, 물오리가 지금 세 마리가, 아, 어디, 어, 물오리 보이시죠? 물오리. 물오리 세 마리가, 어, 어, 어. 예, 예, 뭐 난리 났어요. 네. 쫙, 아, 어머머. 어우, 쟤들을 다 날아가는 거를 지 한꺼번에 날아가는 애들을, 예, 이제 잡았습니다. 예, 다 밑으로. 샤. 어, 아주 떼로 다니네요. 떼로 다녀. 응? 어디로 가는 겁니까, 쟤네가? 어, 다시, 다시 회귀. 어, 가다가 쫙 돌리네요, 그냥. 응? 방향을. 어떤 애 한 마리가, 어, 주동을 하는 건가? 음, 뭐 얼마 안 가다가 뒤로 싹 돌리더니 다시 위로 올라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음. 아, 참. 산야초 뜯으러 숲속에 왔다가, 아, 아침, 어? 어, 바로 또 돌려요? 어? 얘네는 요 구간, 얼마 안 되는 이 구간에서 그냥 맴돌아요, 지금. 응? 어, 장관입니다, 장관. 장관이에요. 어, 어, 또 다시 돌아. 빙빙 돌아요. 이, 어, 다시 또 다 앉아? 어? 어떻게 하려 그래? 이야, 이야, 그 자리, 아까 그 회의했던 그 자리, 그 자리에 또 다 앉아요. 아니, 얘네 관찰하는 게 이게 참 은근히 재밌네요. 어? 완전히 착 그냥 움직임이 없어요. 지금 움직임이 없어. 어, 어, 한 마리가 살짝 자리 이동을 했군요. 아침에 다 모여서 명상을 하는 건가? 제, 저도 한 며칠 전부터 산야초 식사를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아, 또 잠깐 앉아서 명상을 시작해 봤거든요. 아, 이렇게 앉아있는 게 힘들어서 전에도 뭐 도전은 여러 번 했어요. 근데 그게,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번에도 또 한번 도전을 하긴 했는데 한 번 더 해보는 거죠 뭐. 음, 물오리들은 그, 그 하얀 새들 앞에서 그냥 여유롭게, 여유롭게, 어, 어, 헤엄을 치고 다니고, 쟤네는 그냥 완전히 그냥 부동자세로, 어, 부동자세로 그냥 보이시죠? 아, 이게, 이게 새처럼 보이지 않고, 음, 물에 또 한 마리의 그 그림자가 있으면서 나뭇잎 양쪽으로 이렇게 찍어 놓은 것 같기도 해요. 어, 뭐 그렇게도 보이고, 어, 그림 도화지에 바탕화면에 아, 이렇게 꽃 모양, 꽃잎사귀를 뚝뚝 꽃잎사귀 떨어진, 음, 그렇게 이렇게, 어, 떨어진 꽃잎사귀를 그린 그림 같기도 합니다. 어, 너네들이 언제까지 앉아있다가 나를지 나도 그때까지 화면을, 어, 갖다 대고 있을 생각인데 자리를 좀 바꿔볼까요? 제가 부시럭거리면 날아갈까봐. 아, 자리를, 뭔 소리야. 지난번에 저쪽에 수달이 노는 거를 제가 한번 수달의 그 물보라만 찍은 게 한번 있어요. <laughs> 슉 하면서 물소리를 내면서 수달이 유유히 놀고 있더라고요. 지금은 물오리가 놀고, 아, 자리를 조금 화면에 나무가 가리지 않게 제가 자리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으짜. 네, 이렇게 찍으면 아, 아까보다 어, 이야, 움직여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네네. 어, 하지만 음, 다시 착석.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야? 어? 여기 촬영을 할 때는 우리 조여사네 닭이 항상 아, 코러스를 넣어요. 코러스. 어? 그냥 저러고 있어요. 저러고. 뭐 고개를 숙인 건지 지금 뭐 그냥 각자의 그 자세로 가만히 있어요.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이거 새, 새에 대해서 쟤네들의 그 행동이 무슨 행동인지 아는 사람 좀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뭐 도대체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건지. 원래 너네는 나르라고 날라다니라고 날개가 있잖아. 응? 다시 한번 비상하는 모습을 찍으려고 지금 계속, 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 언제까지 저러고 있는지 저도 한번 이러고 있습니다. 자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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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어, 한 마리. 제가 대장인가? 어? 나라 저쪽으로? 어, 다른 애들은? 어, 혼자? 혼자만 갑니다, 혼자만. 응? 예. 그냥 혼자 움직이네요, 쟤는. 음, 배터를 지나고 지금 보이지 않네요. 아이고, 이게 조여사네 집이 이참에 뭐 조여사네 집을 한번 촬영하죠. 이야, 여기가 조여사네 집입니다. 마당에 경기가 있고요. 닭장이에요. 지금 보이는 <clears throat> 그늘막으로 씌워놓은 데가 닭장이고, 뭐 돌멩이가 있으면 그냥 하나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다 날아가라고. <laughs> 돌멩이를 던져보고 싶어요.
해더라. 아, 아, 그래. 다 같이 날아. 옳지, 옳지, 옳지. 그래. 아니, 이게 뭐 서열, 서열이 있나? <laughs> 먼저 움직이면 안 되는 그 서열대로 지금 움직이는 거니? 나머지, 나머지 너네는 뭐야? 서열이 좀 낮은 거야? 어쩐 거야? 응? 음, 손시리단다, 손시려. 이 바람이 손끝이 애린데 말이야. 어? 지금 제가 이십이 분 동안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촬영 시작하고. 아, 편집을 해서 올리면 뭐 오, 육 분짜리로 만들겠지만 지금 차, 촬영 시간은 이십이 분. 아, 정말 욕 나올라 그래요. 얘들아, 지금 아침부터 욕하게 만들래? 아, 진짜. 이제 고마해라, 고마해라. 어? 뭐 하는 건지 모르지만 고마해라, 움직여라. 이러고 있는 제가 더 웃기죠. <laughs> 쟤네들이 뭐, 어? 움직이든지 말든지. 참, 움직여줬으면 좋겠다는 거지. 응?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한번 또 움직여 보란 얘기야. 이게 지금 정지된 화면에 사람들이 보고 이걸 누가 새라 그러겠어요? 음, 뭐 돌멩이가 뭐 강가에 돌멩이가 서 있나? 지금 뭐 돌멩이들도 허옇게 찍히잖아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얘네들을 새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야, 너네 새 아니지? 응? 너 화석이냐? 화석? 어? 아니면 뭐 돌멩이? 아, 아주 그냥 소리도 다양해요. 다양해.
이십사 분. 아, 진짜. 어후. 야, 너네도 다 날아갈 때 나도 그만 찍고 싶어서 그런다고. 내 얘기를 좀 들어달라고. 아이고, 내가 졌다. 여기서 촬영을 마치마. 계속 그렇게 있어. 응? 알았지? 계속 있어라. 움직이면 혼난다.